안녕하세요. 머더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여러분들 일 편을 보셨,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자, 그러면 바로 머더섬을 출발해 볼까요? 아니, 벌써 두 번째로 여기로 도착하다니. 으아, 대체 아까, 아까 전에 입양섬에 내 집에 있던 사람은 대체 누구야? 정말. 아휴, 입양섬이 아니라 머더섬에 도착해버렸네. 아휴, 정말. 아휴, 정말 이제 어이가 없네. 에휴, 에휴, 수영, 수염이나, 수영이나 좀 해야 되겠다. 수염? <laughs> 수영이나 좀 해야 되겠다. 수영? <laughs> 자, 바로 출발! 고고싱! 파란 하늘에, 파란 하늘 꿈이. 오, 아하, 저는 미시스 화이트 입니다. 저는 선량한 시민입니다. 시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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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민. 아, murder 좀 걸리고 싶은데. 뭐야, 이게 첫 번째 시간에 정말 제가 소름을 겁나 실제로 겁나 돋게 <laughs> 돋아가지고 정말 와, 정말 이 게임 대박이다 했는데 이제는 한 번 했기 때문에 무섭지 않습니다. No no, 걱정 따윈 no no. 그래도 무섭다. <laughs> 과연 누가 죽었지? 어, 총 맞고 죽었어. 얘들아, 누가 총 맞고 죽었어. 누구일까? 누가 총 맞고 죽은 것 같은데? 동굴로 한번 달려가 봐야 되겠어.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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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. 한국인 분 가면 나야 나, 나야 나, 나야 나, 나야 나, 나야 나. 오, 저기 살인사건이. 아휴. 나야 나, 나야 나, 나 따라리라라 나야 나. 어, 저기 시체가. 한국인 추가. <laughs> 미스 스피커. 아, 이거 누가 죽었니? 아, 얘가 죽었다. 아, 오케이. 단서를 찾아볼 시간입니다. 단서, 단서, 단서. 여기 있는 단서가? 음, 아, 이쪽은 없습니다. 일단 밖으로 나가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블랙 헤어. 어, 망할, 난데? 아닌데? 화이트 슈. 어, 난데? 망했는데? 전데요, 완전?
음, 여긴 단서가 없는 것 같고. 아, 왠지 저럴 것 같죠? 저 진짜 아닌데? <gasps> 어, 좀 이렇게 애들이. 잠깐만. 아니지? 단서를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음, 단서가 어딨지? 일단 아직 확실한 정보로는 제가 아니, 아닌다는 건? 아니, 아니죠, 제가. 완전. 미세스 White Bed. Oh, no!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 <laughs> 저 아니에요. I'm not. I'm not. I'm not. 음, 나 아닌데. 오, 블랙. 아, 나 아니다. 근데 이게 가짜 정보일 수도 있거든요. X has been found in chat. 자, 일단 검정색 머리 도끼는 가짜고, 이것도 white shoe 딱 봐도 자, 저죠? 지금 white shoes가 리즈랑 저밖에 없거든요. 나 뛰어. 아, 딱 봐도 좋은데. 아, 나 아닌데. 나 아닌데. I'm not. I'm not. 오케이. 그러면 친구를 결정해 주려면 왠지 리즈가 좀 수상한데? 아니겠죠? 설마 리즈겠어? It's you. 자, 이제 백 퍼센트 저입니다. 자, 백 퍼센트 저예요. 봐봐요, 저죠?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아주 슬로우 모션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안 돼, 난 가기 싫어. 안 돼, 나 아니라고. 나 아니야. 얘들아, 오해야. 얘들아, 오해라고. 어깨를 좀 볼까? 너 킬러. 아, 나 아니라고. 나 아니라고.
나 아니라고. 왕, 나빠. 대체 누구야? 진짜. 이 걸리기만 해봐, 정말. 아, 정말. 아, 그러면 다음, 다른 머더섬으로 출발. 자, 다시 가려는데 사람 진짜 많아. <laughs> 왕, 사람이 정말 많아요, 여러분들. 자, 다시 돌아온 머더섬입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어떤 이제 미스터리한 사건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로 궁금하네요. Swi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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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wim. 저는, 저는 바로 이 캐릭터입니다. 바로 이 캐릭터요. <laughs> 바로 어떤 캐릭터냐면 제가 소개해드리죠. 어, 뭐지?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 이렇게 까만 화면이 계속 나와있죠? <laughs> 이 까만 화면. 뭐지? 이 까만 화면은? 뭐죠? 까만 화면밖에 안 보여서 지금. 잉? 잉? 이게 뭐지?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오케이, 됐다. 어, 됐다. 드디어 왔습니다. 바로 제 캐릭터는 바로 이거입니다. 자, 일단 프리 타임을 좀 가지도록 할게요. 아, 나 murder 좀 걸리고 싶은데. 아니, 이 편에 보시면 저 murder 안 걸렸거든요? <laughs> 우왕. 십. 자, 어떤 살인이 또 벌어질지. 난 한국인인데 영어 쓸 거임. 도. 나도. 나도. 오! 오! 총 맞았어, 총, 총, 총. 어, 어딨어, 시체, 시체. 시체 밖에 있나? 밖에 있나 한번 볼게요. 밖에 있나? 밖에 있나, 설마? 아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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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레디가 먼저 도착했었네. 어, 이 층에 있는 것 같은데? 영어나 모르는데 몇 개는 알아. 어, 시체, 시체. 시체가 없는데? 어쩌면 시체가, 시체가 너무 없는 것 같은데? 시체 없어, 없어, 없어. 없어. 없는데? 어딨지? 없어. <laughs> 없다고. 어, 어딨지? 어, 없어, 없어.
어, 레리가 찾았다는데? 아, 저기 있구나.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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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 아! 베이컨이 살해당했어. 총 맞았어, 총. 빵빵. 일단 이제 단서 찾, 이제, 이제 단서를 찾을 시간입니다. 진료. 빨리! 단서 찾고 싶다고! 자, 이제 단서를 찾아야 되는데. 이렇게. 단서가, 단서가, 단서, 단서. 단서를 찾아라! 단서가, 단서가, 단서가 어디지? 없어, 레리야. 여기 있는 거 없고. 딴 방을 좀 뒤져보자. 일 층에 있나? 일 층에도 없는데? 어! Bacon has been found by 미세스 Peacock. 나? 아, 아니구나. 아, 제가 찾았어요. <laughs> Blue fabric. Blue래요? 전 blue 아닙니다. 저는 only 블레 블레 purple. 자, 이제 단서가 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. 칼? 칼? 아닌데? 어, green fabric. 이거 green인 사람 딱 한 명밖에 없는데. <laughs> Green인 사람이 좀 있는데 하나만 더 찾으면 되거든요. 딱 하나만. 밖에 있나? 간다! 야야야야야야, 빨리 빨리 빨리. 삼십육, 삼십오, 삼십사, 빨리 찾아야 돼. 삼십, 삼십 초밖에 안 남았다고. 아, 어떡해. 저도 좀 더 찾아야 되는데. 헬스장에 있나? 헬스장에 없는데? 어, 단서 하나가 안 보여요, 지금. 누가, 모더가 안 정했나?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, 지금. 시체 근처에 있나? 아니, 없는데? 야, 시체 못, <laughs> 못 찾았어. 못 찾았다고. 잉. 오케이. 아무것도 없고, 베이컨 머리, blue 티셔츠, 그 다음에 green 티셔츠. 딱 봐도 얘네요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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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 얘 이름 뭐니? A로 시작하는 애나벨, 애나벨. 백 퍼센트 애나벨이다. 애나벨? 야, 너 스펠링 뭐니? <laughs> 애나 어쩌고. 애나?
애나벨. 애나벨 같아. 애나벨이다. 백 퍼센트 애나벨. 여기 애나벨. 자, 애나벨이죠, 지금. 얘는 완전 주황이고 파랑은 가짜 단서 같아요. 자, 여섯 개를 받은 사람 애나벨! 잘가, 애나벨. 애나벨은 과연 뭐 될지? 와, 오케이. Yes! 야, 대박이다. 와와, 대박이다. Free time. 전 murder가 아닙니다. 미리 말해두죠. Murder는 저 아닙니다. 전 murder 아니에요. Murder 아니야, 아니야. Murder 아니야, murder 아니야. Murder 아니에요. Murder 아니야. 그러니까 제발 누구든 누구든 아무 murder야. 제발 나 죽이지 마라. 난 선량한 시민이다. 날 죽이면 아무것도 안 나와. 음, 과연? 어. 어, 또 총이다. 또 여기서 살인이 일어났네. 아, 여기 있다. 아으, 근육 많은 짱짱맨이. 여기 근육 짱짱맨이. 으아, 아으, 정말. 아으, 못 보겠다. 아으, 정말. 여기, 여기 있어. 미세스 피콕이 찾았습니다. 아, 나 못 보겠다. Scary. <laughs> I'm so scary. 아, 뭐야 이거. 뭐야. Oh my god. <laughs> 오. 자, 이제 단수 black shoe. Black shoes. 그다음에 어 blue color has been found by Kimmy Kenny. 자, 좀 더 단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어? 아, 귀여워. 인형이다. 인형 문제가 아니야. 단서를 엄청 찾아야 된단 말이야. 단서가 여기 있나? 어, 아직 아직 못 찾았는데 애들. 헬스장? 헬스장 쪽에도 없고. 어! Black shoe! 어, 나 아닌데? 나 아닌데?
단서를 찾아봅시다. 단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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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서. 아직 오십, 오십 몇 초 남았죠? 오십 초 남았어, 오십 초. 아, 단서가 어딨지? 밖에 나가서 좀 찾아봐야겠어요. 오! 화이트 컬러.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. 자, 바로 화이트 컬러, 그 다음에 블랙 슈즈, 그 다음에 파란색 컬러, 그 다음에 블랙 슈. 일단 블랙 슈는 레리랑 저밖에 없는데 제 생각에는 레리가 murder일 것 같아요. 아닌가? 화이트만, 화이트가 얘밖에 없거든요, 지금? 레리, 너지? 너야, 레리, 너야. 레리, 너야. 자, 저는 레리를 투표, 어? 안 보이는데? 안 보여! 안 보여! 아, 있다, 있다. 예, 레리. 오케이. 자, 레리로 결정했습니다. 야, 레리! 야, 레리, 너야! 레리야, 너야! 좌표를 말하지. 아, 나 아닌데! 망할. 아, 농담이지. 다행이다. 아, 다행이다. 다행이다. <laughs> 다행이다. 으. 잘가, 레리. 난 네가 murder인 줄 알아. No, 잘가. 안녕. 예, 킬러였습니다. 야, 꿀잼. 자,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다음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